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쭈녕입니다. 어, 오늘은 이제 어제 이렇게 단점 영상을 찍었잖아요. 근데 많은 분들이 그래도 봐주셨더라고요. 벌써 오백, 지금 시각으로 벌써 오백 분 정도 봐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, 이제 이번에는 그 단점 영상에 반대되는 얘기죠. 장점 영상인데, 어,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은 휴대폰이에요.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일주일 정도 사용을 했을 때, 어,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은 휴대폰인데, 일단은 처음에 이 장점이 카메라가 굉장히 좋았어요. 예. 카메라가 굉장히 좋았고, 카메라가 뭐 지금 여기서부터 뭐 초광각, 광각, 뭐 망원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. 뭐 그리고 뭐 픽셀, 뭐 십이 메가픽셀 뭐 이런 식으로 다 돼 있는데, 저는 솔직히 개인 사용자로서 그런 걸 잘 모릅니다. <laughs> 네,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런 자세한 건 알 수 없지만은 이제 멀리 있는 거 찍고 가까이 있는 거 찍고 좀 더 넓혀서 찍고 이런 형식이잖아요. 근데 그 세 개 모두가 정말 깨끗하게 나왔어요. 예. 어, 저 저녁에도 그랬고 뭐 오전에도 그랬고 그 다음에 뭐 오후에도 그랬고 정말로 다 잘 나왔습니다. 제가 좀 이따가 이제 사진 몇 가지를 이제 이렇게 보여드릴 텐데 그걸 보시고 판단해도 좋으, 좋으실 것 같아요. 네, 상당히 세 개 다 잘 나오고, 아이폰 경우는 이제 광각, 초광각이 있잖아요. 근데 아이폰 같은 경우도 광각, 초광각은 이제 오전이나 오후에 굉장히 잘 나오는데, 저녁에 초광각 같은 경우는 와이드죠, 와이드. 이제 그 애플 측에서 말하는 거 wide, ultra wide인데, 울트라 와이드 쪽이 조금 화질이 좀 안 좋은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요거보다. 근데 에스 이십일은 요번에 뭐 저녁에도 되게 잘 나오고 다 잘 나와서 좀 이 카메라 자체, 이 트리플 카메라라 또, 또 이게 세 배 줌도 되더라고요. 두 배가 아니라 세 배까지 이게 줌이 돼서 광각이 되는데, 이제 그 다음에 뭐 디지털 줌으로 뭐 삼십 배 이런 식으로 하긴 하는데 그것도 좋은데, 어, 그닥 쓸 일은 없잖아요, 우리가. 네. 그래서 뭐 없으면 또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뭐 있으면 좋은 기능이니까 화질 좋고 그 다음에 이런, 어, 너무 좋았어요. 어쨌든 이걸 강화 유리를 붙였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화질이 높습니다. 그래서 그 사진에서 오는 만족감은 굉장히 전 좋았고요. 두 번째로는 이제 충전인데요. 어제랑 또 반대되는 얘기겠죠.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오 와트를 왜 안 넣어줬냐, 이십오 와트 넣어주면 좀 좋았을 텐데라는 말을 하는데, 또 반대로 이 충전이 굉장히 빨라요. 일반적으로 애플은 요번에 이제 이십 와트가 이제 충전기가 이렇게 충전이 되잖아요. 근데 이제 그 전에는 십팔 와트까지 됐지만은, 근데 삼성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뭐 노트 텐도 이십오 와트가 되고 노트 텐 플러스는 뭐 사십오 와트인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정말 <laughs> 대단한 것 같은데 이십오 와트도 정말 빠릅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이거 하루를 한 뭐 하루 이렇게 한 여덟 시간 썼는데 충전되는 거는 뭐 그 한 시간 채 안 되니까 오십 퍼센트 좀 남았을 때 기준으로. 그러니까 이 충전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. 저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. <laughs> 예. 물론 백이십 헤르츠라서 좀 빨리 달긴 하지만 그런 부분에서 좀 굉장히 좋은 느낌을 받았습니다. <laughs> 네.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큰 화면인데, 어, 이 정도 크기에 이 정도 무게, 이 정도 카메라가 여러 개 달려있는데 이 정도 크기면은 굉장히 좀 크다고 생각을 해요, 여러분들. 네. 그래서 시원시원하고요. 시원시원하고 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인터넷 서핑이나 이런 걸 할 때도 정말 좋아요. 슉슉하고 뭐 쇼핑할 때도 좀 더 아래를 볼 수 있고, 아이폰 십이 미니를 쓸 거 쓸 때랑 아이폰 에스이 이 세대를 썼을 때랑 되게 화면이 다 작았잖아요. 오 점 사 인치도 뭐 큰 화면이지만 근데 어느 순간 육, 육 인치를 넘어가는 순간부터 굉장히 더 커진 느낌입니다. 왜냐면 제가 이제 A 플러스도 써보, A 플러스가 오 점 오 인치였고요. 그 다음에 아이폰 텐도 써봤잖아요. 그러면은 그건 오 점 팔 인치란 말이에요. 육 인치 모델은 이제 제가 노트 텐부터 조금씩 쓰기 시작했는데, 어, 이 에스 이십일을 제가 이제 육 점 이 인치를 이게 메인으로 쓰다 보니까 어, 정말 좋더라고요. 뭐 이거보다 더 크면 더 좋았겠지만은 무게의 압박과 뭐 이제 그런 거 가격 때문에 제가 좀 이제 재고를 했으니까. 그래서 기본 모델을 사는 것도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해요. 워낙에 작은 걸 썼던 사람으로서. 근데 저는 뭐 작은 거를 막 그닥 싫어하지 않는 사람인데 또 불구하고 요거 이렇게 쓰다 보니까 아이폰 에스이도 사용하거든요, 요새도. 근데도 이거 쓰다가 이거 보면 어, 너무 작아져서 좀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시원시원하고 큰 화면은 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개인적으로는 울트라는 조금 반대예요. 울트라는 카메라도 정말 많이 달려있고 뒤도 좀 개인적입니다. 이건 개인적인 거라서 안 예쁘고 <laughs> 무겁고 뭐 이것저것이라서 저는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. 근데 어, 기본 모델이나 플러스 모델은 조금 저는 그래도 좀 추천을 드리는 편이에요. 예. 가볍고 이 크기에 좋고 뭐 배터리도 뭐 백이십 헤르츠지만 오래가고 뭐 이런 식으로 할 거 있고, 그리고 이건 제 개인, 이거는 제가 정말 좋았던 게 뭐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아이폰 같은 경우는 진동 여기가 모듈이 이렇게 밖으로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물리적으로 제가 손으로 해야 되는데 여기는 소리도 끌 수 있고 소리도 낼 수 있고 진동을 맞출 수 있어. 그래서 이런 창이 떠서 창으로 이렇게 이렇게 누르는 게 너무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버튼을 최소화하면서 이쪽으로 또 화면에 이렇게 내장돼 있는 그런 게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편하고 되게 좋았습니다. 네. 그래서 그렇게 하고 이제 세 번째가 아니라 이제 다섯 번째죠. 다섯 번째로 이제 예쁜 디자인인데, 여러분들 제가 원래는 이십 시리즈를 사려고 했어요. 어, 이십 시리즈도 어, 그래도 예쁘게 잘 나왔구나 해서 이제 갤럭시 이십일을 사려고 했는데, 그래서 했는데 이거를 보니까 어, 너무 못생긴 거예요, 개인적으로. 아, 투, 갤럭시 에스 이십 사용자분들께는 죄송하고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네, 에스 이십도 예뻐요. 예쁜데 얘를 그 에스 이십를 보다가 얘를 보면은 어, 정말 좀 달라. 진짜 확 바뀝니다. 제가 그랬어요. 예. 그래서 어, 저는 원래 한 이제 돈이 많이 없으니까 전세대를 사서 조금이라도 리뷰를 이렇게 조금 늦게라도 이렇게 해서 할, 써보고 하자 이랬는데, 어, 이번에는 정말로 그 차이가 좀 저는 좀 심한 거예요. 이십는 정말 예뻐 보이고. 네. 왜냐면은 그때 당시에 이제 처음 뭐 유출되고 이랬을 때는 별로 안 예뻤는데, 실제로는 요런데 이런 요렇게 이 테두리도 그렇고 이 카메라 부분도 그렇고 그 다음에 요, 여기 바이올렛 색깔 이런 것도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말해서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개인적인 의견이지만은 이 이쁜 디자인이 한몫을 한 것 같아요. 예, 저는 괜찮다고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어, 플러스 모델도 있고, 근데 플러스 모델 뭐 색상 차이는 있겠죠. 뭐 팬텀 그레이, 팬텀 뭐 화이트, 그 다음에 핑크, 바이올렛 이렇게 있고, 뭐 플러스 모델은 뭐 실버 있고 블랙 있고 뭐 이런 식이니까 그런 거는 색상은 다 개개인 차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하시고 직접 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저도 처음 갔을 때는 팬텀 바이올렛 안 사야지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진짜 이렇게 확 바뀝니다. 그러니까 그거는 어 그리고 어떤 분이 이걸 달아두셨다고 역시 case by case라고 색상은 어떤 분은 안 예쁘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예쁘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는 다 개인차가 있는 거니까 그 점은 조금 이제 참고만 부탁드리고, 이제 이번에 좋았던 거는 이제 자급제 기준이에요. 자급제 기준이고 사전 예약 기준입니다. 어, 사은품이 되게 많았어요. 예. 뭐 저는 이제 디지털 플라자에 가서 케이스도 받아오고 갤럭시 핏이라는 이런 전자 그것 받아오고, 그다음에 디스플레이 파손 보험 그런 것도 되고 오십 퍼센트지만, 그다음에 뭐 라이브도 주고 이것저것 더 되게 많이 주잖아요. 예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확실히 애플하고의 삼성하고의 차이는 여기서 드러나는 것 같아요. 애플 같은 경우는 제가 그래서 <laughs> 사은품이 뭐예요? 아무것도 없잖아요. <laughs> 네, 그냥 그 제품 하나로만 이렇게 딱 하는 건데, 이 사은품, 이 사전 예약 상품은 정말 풍성해요. 진짜. 그래서 제가 와, 이 삼성을 진짜 이 삼성을 맛깔나 이 사는 이유, 사전 예약으로 사는 이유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 S 시리즈를 아무래도 처음 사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충격으로 다가왔고, 아쉽지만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댑터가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라는 말을 해요. 저는 생각을 해요. 어댑터만 있었어도 제가 더 만족감이 높았을 텐데 그거 좀 아쉽고, 근데 뭐 오십만 원 쿠폰인가 줬는데 그것도 좀 아쉬워요. 뭐 근데 애플은 그런 게 없으니까. <laughs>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는 이것도 개인차가 늘어날 수 있는데 저는 플랫 디자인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 플랫 디자인이 굉장히 얇아요. 여기 보시면은 이 베젤도 요만큼 남아있고요. 실제로 요만큼 남아있고, 그 다음에 위에 베젤도 그렇게 높, 많지도 않고, 네, 이렇게. 그래서 요번에는 이 베젤이 거진 없다고 보시면 돼요. 엣지 디스플레이는 저는 좀 개인적으로 이 화면을 볼 때나 이럴 때 굉장히 좀 뭐 불편하다 이건 아닌데 조금 별로란 느낌을 받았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어요. 노트 텐이 아무래도 엣지다 보니까 좀 아쉬웠는데, 또 그래도 뭐 그거의 매력이 있겠지만 저는 뭐 엣지보단 플랫을 좋아하는 사람이라 조금 플랫 쪽에 조금 더 이렇게 치중이 가는 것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여러 가지가 더 있겠죠. 뭐 카메라는 뭐 좋고 볼륨 버튼 이런 것도 다도 잘 눌리고, 그 다음에 용량이 애플 대비 굉장히 큽니다. <laughs> 네, 이백오십육 기가. 그래서 이 용량도 한몫한 것 같아요, 저는. 만약에 용량이 백이십팔 기가였으면 저는 좀 생각을 해봤을 것 같은데 이오육이라서 더더욱이 좀 생각, 이, 이걸 사는데 굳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용량도 좀 크고, 뭐 아쉽겠지만 뭐 램이나 이런 건 저는 크게 상관하지 않는 사람이라서 그런 거랑 있고, 뭐 장점은 너무 많죠. 그래서 이제 제일로 제가 봤던 거는 디자인이나 카메라 요거예요. 가격이랑 요 세 개인데 이 세 개가 요번에는 딱딱 들어맞았어요. 예, 사은품도 주고 뭐 payback 뭐 이렇게, 이렇게 해서 딱딱딱딱 맞아가지고 요번에는 뭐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은 휴대폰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장점 영상을 찍었고요. 어, 저는, 어, 미리 말씀드리지만 어떤 분께서 막 이렇게 댓글을 써주셨더라고요. 뭐, 뭐, 이거, 이건 비싸다 그러고 미니는 안 비싼 거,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, 어, 저는 뭐 중립적인 사람은 아닐 거예요, 사실. 왜냐하면 개인이잖아요. 어쨌든 개인이 쓰고 저는 이제 계속적으로 쓰고 그 쓰는 거를 리뷰를 드리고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, 절대적으로 이렇게 객관적으로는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객관적으로 보려고 노력은 하지만 뭐 굳이 뭐가 좋다 뭐가 좋다 아니고 아이폰 십이도 정말 좋은 모델이고 갤럭시 에스 이십일도 너무 좋은 모델이에요. 네. 근데 뭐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뭐 디자인 측면에서는 애플이 좀 더 예쁘다고 생각을 하거든, 저는. 네. 가격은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이 사은품 주고 뭐 하면은 이게 더 좋죠, 개인적으로는. 근데 만약에 뭐 디자인적이나 이제 무, 무게나 가격이나 이런 거 따지면 애플을 저는 선택, 애플만 생각을 해보세요. 애플만 십 년 넘게, 십 년 정도 쓰던 사람인데 <laughs> 갤럭시로 넘어간다는 게 굉장히 좀 그렇잖아요. 네. 그렇다기보다는 이제 갤럭시로 넘어간다는 거 자체가 조금 애플만 쓰던 사람은, 애플 환경에서만 정말 적응되던 사람은 요거를 쓰기가 아직까지는 좀 불편한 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네. 애플이 좀 그런 거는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. 이런 굉장히 빠른 뭐 벤치마크는 저랑 상관없는 점수지만 어쨌든 높으니까, 네, 이렇게랑 하고, 뭐 다른 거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다른 거는 없고, 아, 더 많겠죠. 더 많은데, 좀 더 많은데 저는 이제 세 가지만 뽑는 거예요. 디자인, 가격, 그 다음에 이 카메라. 이 세 개가 정말 좋습니다. 카메라는 제가 앞에서 이제 이렇게 보여드릴 거예요. 뭐 밤에 찍은 거랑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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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했는데 어떤 휴대폰이든 이슈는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뭐 아이폰 십이 미니 때도 그 바탕화면에 터치, 잠금화면 터치 문제가 있었고, 그 다음에 뭐 아이폰 십이 프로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뭐 깜빡거림이나 녹조 현상 이런 게 있었고, 에스 이십일 같은 경우는 카메라가 전면 카메라로 바뀔 때 이렇게 화면이 깨져서 나오는 거, 그거랑 그 다음에 뭐 발열 문제 그런 거 있었는데 저한테는 전부 해당이 안 된 부분이기 때문에 어떤 폰이든 음 뭐라 말씀드릴까, 어떤 폰이든 문제는 있는 것 같은데 솔직히 이제 백만 원 넘게 이거를 소비하는 사람으로서는 조금 그런 게 좀 아쉽죠. 어떤 회사든 애플이든 그 다음에 삼성이든. 네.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, 여러분들. 그러니까 그런 부분만 좀 잘 개선돼서 나왔으면 좋겠어요, 앞으로도. 네. 그래서 <laughs> 이것저것 다 늘려다 보니까 그런 건가 싶기도 하고. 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되게 짧은 것 같은데 어제 단점 영상을 길게 말하다 보니까 오늘 이 장점이 짧은데 좀 더 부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제 결론을 말씀드리면 정말 좋은 폰이에요. 네. 디자인 예쁘고 그 다음에 화면 정말 크고 뭐, 뭐 카메라 좋고 뭐 이렇게 뭐 충전도 정말 빨리 되고. 네. 그러니까 모든 단점보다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은 휴대폰이라서 여러분들께 좀 구매를, 구매를 권해드리고 싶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자급제로 구매해서 저같이 좀 요 근래 들어서 핸드폰을 정말 자주 바꿨어요. 한 일, 이 년 사이에 한 세네 개 바꿨으니까. 그러니까 좀 빨리 바꾸시는 분들은 자급제가 좋고, 한 휴대폰 한 이 년 넘게 쓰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제 통신사가 좋을 것 같고, 그거는 이제 한번 잘 알아보시고 구매를 하시길 권장해드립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네.